한 그릇 뚝딱 먹고 나면 힘이 불끈 솟는 장어탕, 오늘 여러분들 위해서 저렴한 가격에 준비했습니다. 자, 하나 가격이 아닙니다. 자, 세 개 가격이고요. 자, 세 개가 12,720원, 12,720원, 12,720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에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구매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신 쇼츠 영상 상단에 구매 링크가 있습니다. 네, 그림처럼 사진처럼 생겼죠? 예, 거기 클릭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게 놓치지 마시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상에서 우리 청정원 브랜드에서 나온 장어탕입니다. 네, 정말 조리 방법도 쉽습니다. 여러분들 뭐 그냥 중탕에서 데피셔도 되고요. 전자레인지에서 또 데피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냄비 있으시면 냄비에 넣고 그냥 보글보글 끓이십시오. 그리고 나중에 따끈따끈한 공깃밥 하나 말아서 그냥 푹푹 드시면 진짜 없던 힘까지 또 날 겁니다. 자, 저는 다음번에 더 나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